게임은 못하지만 즐길 줄 아는 타람쓰. 오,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저 앞으로? 가볼까요? 아! 야! 아! 멍청인가? <laughs> 야, 내가 죽었는데 스스로? 멍청인가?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으, 으, 으! 야! 야! 장난 아니야? 컨 진짜 똥이다. 아, 나 이게 진짜 어려워, 이게. 나 이게, 이게 제일 어려워. 다른 건 상관없는데. 아, 여기 끝에 있네. 자. 달려가는 점프! 오케이. Good. 음. 오! 왔어요. 아, 이거 예전에 거긴데? 아니, 어제 거긴데? 자. 어, 어제, 어제. 어제 여기에서 수십 번 죽었는데? 어, 또 지하 던전이에요. 여기 또 길을 찾아볼까요? 길을 찾아야 돼서. 어, 여기 있다. 뭔가 연결할 게 있어야 되나봐. 연결할 건 찾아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요 위에서 점프를 해야 되니까. 어? 아, 저기 뭐 있다. 뭐지? 뭔가 연결할 수 있는 데가 있을 텐데? 한번 둘러볼게요. 둘러보고. 어, 여기 있네. 뭐지? 뭔가 저거를 돌려야 되는데? 어딘가 올라가는 데가 있나? 아니네? 일단 저기에 연결할 공간이 있으니까 어딘가에 또 통과하는 공간이 있을 것 같거든요? 달려봅시다. 내가 열심히 찾아볼게요. 이거 하나랑 이건가? 아, 야, 야. 어, 어, 잠시만. 아이! 뭔가 닿을 데가 있을 텐데? 나 뭔가 닿을 데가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이게 온 의미가 있을 텐데. 여기까지 온 의미가. 일단 머리를 열심히 이제 굴려봐야 돼요. 이걸 밀 수가 있나? 이건, 아, 이거 안 될 텐데. 뭘까? 뭔가 당기는 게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연결할 수 있는 군데가 있나? 보고 있어요. 있나 없나. 저기를 삥 돌아서 오려면 전기를 옮겨야 되는데 전기를 옮길 수 있는 데가 없네. 여기까지 잘 왔는데. 뭐야? 뭐야, 나, 나 어디 있어? 나 어디야? 나 어디야? 아, 여기 나가는 거. 이걸 연결해서 이걸 해야 되나? 한번 해볼까요? 그 앞에, 앞으로 이렇게 둘러서 가는 거 알겠는데 이 앞을 가는 방법 모르겠네. 에? 어! 장난 아니네? 와, 대박. 뭐야? 설마. 때려볼까요? 이걸 해서 이걸 돌리면 돌려, 어! 이렇게 가라고?
오, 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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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힘들다. 일단 방법 안 했어. 야, 어디가? 오, 낑겼어, 낑겼어. 가볼까요? 이제 알았다. 어, 이제 알았어. 대박. 근데 여기에 이게, 이게 있을 줄 어떻게 알아? 진짜 트릭 한번. 장난 아니네. 아니, 내가, 이가, 이게 뭐라고 하죠? 이게 생각보다 뛰는 게 어려, 어려워. 이게 달려서 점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중요한 거 됐어. 아, 시야 안 좋은 사람. 근데 저도 안 좋긴 한데. 자, 뒤에서 달려! 점프! 야! 이거 실패했겠지? 이런. 이런 거가, 그, 그, 아, 이거, 이거 실패겠죠? 다시 처음부터 가볼까요? 자, 가봅시다. 아! 아, 근데 이게 너무 아슬아슬하게 멀리 있어. 아슬아슬하게 멀리 있어. 자, 시청자분 재밌으신가요? 아, 재밌으시면 됩니다. 열심히 해볼까요? 스토리를 봐야 되는데 스토리는 무슨? 어. 하나, 둘, 점. 어, 됐고. 여기까지 이제 좀 잘 오거든? 근데 이게 너무 바짝 붙어서 해야 돼서 이 바짝 붙어야 되는 게 약간 아시, 좀 어려워요. 하나, 둘, 점. 오, 오, 오. 아, 왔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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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다려봐. 왔어. 왔다. 끝났어요, 여러분들. 됐고, 여기까지 온 거 알았는데 왜? 아. 어, 아, 저기에 있네. 여기 생겼네. 아, 여기 생겼다. 근데, 에이, 어, 어이, 어, 어. 하나, 둘, 점프. 오, 오, 하나, 둘, 점프. 오케이. 하나, 둘, 점프. 오케이. 점프! 됐다. 왔다. 아, 드디어. 드디어 탈출. 드디어 탈출. 어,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요. 어, 어디야? 안 보여서 총을 쏴볼까요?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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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문, 문 저기 있다. 뭔가 아이템이 없네, 여기는. 어, 잠겨있어. 잠겨있고, 열어볼까요? 어, 열었다. 어, 비, 비디오인가? 어, 비디오다. 아우, 감사합니다. 비디오를 우리 찾아봅시다. 자, 어, 여기 비디오 있어. 가볼까요? 비디오? 이 비디오 봅시다. 잠시만, 어딨지, 비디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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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에 있었어. 내 뒤에 있었어. 비디오가. 오케이.
어, 하트만 부부 맞으시죠? 들어오세요. 자, 앉으세요. 아래는 어떠셨어요?
예상과는 전혀 달랐어요. 루드윅 씨 말씀을 들어보니 <laughs> 이 고아원으로 해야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정말 신기한 곳이죠. 전 처음부터 집처럼 편안하더라고요. 문을 열고 들어간 순간부터 다시는 밖으로 나가고 싶지 않아지죠. 어린아이가 집을 찾거나 위안이 필요할 때 떠올리는 것 같아요. 아, <clears throat> 제레미한테 그런 집을 주고 싶으시죠?
네, 저희가 입양하고 싶어요.
아, 완벽해요. 두 분은 정말 완벽한... 어,
어, 뭐죠?
그게 좀 복잡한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문제라고요? 어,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건지.
아, 써 있는 건 아, 테스트 중이라고만.
어, 그게 무슨 뜻이죠? 이봐요, 뭐냐고요?
그레이버 씨, 더 확실하게 설명해 주셔야죠. 안 그래요?
당신이 책임자라면 뭔지 알아야죠.
그리고 그걸 왜 이제 말합니까?
그, 그게 죄송합니다.
뭐야? 뭐 애들 입양하러 왔는데 뭐 안 되나? 자, 그럼 이제 가볼까요? 또 다른 방향으로?
뭐 열쇠가 있나? 아까 전에 여기 잠겼는데 갈 수 있나? 어, 잠겼어. 뭐 이쪽으로? 네, 뭔 테스트인지 나도 잘 모르겠어. 아마 스토리 진행하다 보면 이제 알아, 알아, 되겠죠? 오! 뭐야? 여러분, 저는 절대로 공략을 보지 않았습니다. 뭐야? 나도 몰라. 뭐야? 나 공략 보지 않았어. 나 마치 공략 본 사람처럼 행동했어. 그렇지 않아요?
안녕, 난 크래프티콘이야. 그림 그릴 건데 도와줄래? 파란색 좀 줘. 고마워. 이제 빨간색을 줄래? 빨간색 말이야. 없어? 어, 그럴 리가 없는데.
맞아, 문이야, 문. 문. 아, 근데 이게 약간 좀 우리말로 다 돼 있으니까. 아이고. <laughs> 아니, 우리말로 있으니까 놀리기 편해.
네가 빨간색을 숨긴 거지? 내가 다 알아. 이리 내놔!
뭐야?
아, 이게 훨씬 낫네. 안녕, 난 크래프티콘이야.
뭐야?
그림 그릴 건데 도와줄래?
자, 열심히 위에도 보고, 왜냐, 위에 쪽에 또 길이 있거든요? 원래 이런데 막 열쇠 같은 거, 다른 게임 같으면, 나도 몰라. 여기 이런데 원래 열쇠 같은 게 막 꽂아져 있거나 걸려져 있거나 그런데. 어? 여기 아까 내가 온, 온 데 아니야? 일단 위로 다시 가볼까요? 가봅시다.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뭐야? 아, 요, 어! 아! 앞으로 가봅시다. 예. 야, 숙여! 가자. 숙여! 뭐야? 뭐야? 일단 안 보여서 열심히, 열심히 불을 쏘면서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런 건 좀 잘 만든 것 같아. 잘 보여.
나에겐 진짜 좋은 아이템이다. 불을 밝혀주는. 야, 어, 뭐야, 네. 어, 깜짝이야. 오. 어, 야, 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 내려가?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어! 뭐야? 뭐야, 어디야? 뭐야? 뭐야? 마스크라고? 아, 일단 마스크 써봅시다. 아! 왜 여기부터 다 시작인데? 안 돼, 왜 여기부터 다 시작인데? 마스크? 일단 좀 이따 마스크 써볼까요? 어, 야, 야. 여기 근데 불, 문 열려있나? 아, 야. 문 닫아. 아, 왜 여기부터 다시 시작인데? 아, 이거 내가 온, 온대지? 들려봐. 왜 마스크 표시예요? 난 마스크인지 뭔지 모르겠어. 어, 여기 이렇게 왔구나. 아, 캣닙 연기 빨간색 있었어? 아, 빨간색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눈이 안 보이나? 아! 나 빨간색인지 몰랐어. 어, 다시 가, 다시 가. 왜 내 눈에 안 보이지? 다시 가볼까요? 나 그래 내가 뭐 밟은 줄 알았어. 아, 시야가 빨갛게 돼서. 알겠습니다. 아, 빨, 빨간색. 어, 조금 빨간색이네. 야! 야! 내려가야지! 뭐해? 왜 안 내려가? 내려왔어? 어, 됐다. 근데 너무 안 보여. 아, 시야. 시야 장난 아니다. 잠겨있고. 어, 일단 열렸어요. 이거 아직도 빨간색인가? 아, 아, 빨간색이야. 아직도 빨간색이야.
어, 시야가 엄청 안 좋아요. 뭐야 이거? 어, 여기 또 뭐 있나봐. 아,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건전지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이거 뭐야? 아닌데? 건전지 열심히 찾아볼까요? 어, 게임에서 이런 거라. 이 총 진짜 좋다. 어, 아, 이거 봐. 오! 아, 아까 전에 내가 반대편 그 길이네. 오, 신기해. 아까 전에 여기가 그 인형 기절한데. 거기네요. 그래서 이게 어디에 통하는데? 이건가? 까요? 아닌데? 아, 일단 열심히 가봅시다. 건전지를 꼽았으니까 어디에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건가? 아닌데? 이게 어딘가 들어올 텐데. 열심히 찾아봅시다. 뭘까? 아니, 뭔가 어딘가 불이 있으면 내가 이해라도 하겠는데 불이 안 보여. 호수를 한번 따라볼까요? 호선을? 어디로 연결되어 있는 거야? 밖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저쪽으로? 자, 열심히 찾아봅시다. 뭘까? 이게 영, 불이 되거나 나타나거나 그래야 될 텐데 열심히 찾고 있어요. 어? 어, 뭔가 문이 열렸어. 여기저기 다 문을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내가 온 데가 어디고 안 온 데가 어딘지 모르겠어. 열심히 찾아보고 있거든요, 길을. 위에? 옆에? 가운데? 뭐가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는데? 이게 뭐야? 어, 여기 또 뭐 있네.
아니, 내가 이게 불이 뭔가 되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너무 어렵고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열심히 찾고 있거든요? 어? 아, 저기 있네. 그럼 내가 이쪽으로 어딘가로 나가야 된다는 건데? 내가 어느 쪽으로 나가야 되나 봐요. 저기 있으면 다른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 내가 다른 쪽 갈 수 있는지만 열심히 둘러보도록 할게요. 어! 아, 뭐야! 뭐야, 여기 뭐 안 열어본 것도 이렇게 많아? 하나. 내가 뭔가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도 있어. 오! 오! 뭐지? 하나? 야! 또 하면. 뭐지? 어디가 열린 거지? 뭐가 있을 텐데? 봐요? 뭘까? 어디, 어디가 열린지를 알아야지 내가 뭘 찾든 말든 할 텐데. 뭐가 있나? 아닌데? 아니야. 이 총 세 군데인데 뭐가 있어야 되는데? 뭐지? 나 열심히 머리 굴리고 있어요. 뭔가 열 수 있는 데가 있을 텐데. 어렵네. 뭔가 여기가 열리나? 어, 뭐야? 저쪽에 뭐야? 뭐가 있는데? 뭐야? 아, 냉, 아! 뭐지? 이걸로 뭔가 하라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하나, 둘, 오! 아, 아, 하나, 둘, 세 개인데? 내가 불을 켰거든요? 아, 총 세 개구나. 하나, 둘, 아, 아, 어, 셋, 오, 됐어. 열렸어. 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은 타람스를 정말 행복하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해요.